일로 와봐. 돈 보여줘봐. 와, 우리 이제 깡통 이렇게 팔아가지고 우리 돈 벌었어. 효빈아, 와, 우리 엄청 많이, 이거 엄청났다. 효빈아, 우리 이거 팔아서 얼마 돈 벌었어요?
하나,
하나,
둘,
둘,
셋,
셋,
넷, 넷, 네 개!
네 개. 네네. 아, 못 가요. 내가 가져왔어요. <laughs> 내가 갖다 드릴게요. 잠깐만. 효빈아, 그래도 우리 몇 개, 뭐, 얼마 벌었어? 네 개 벌었어? 음, 음.
아빠,
효빈아, 그거 네 장이잖아. 근데 그 파란색은 두 장, 두 개하고 똑같은 거거든, 효빈아. 그래서 우리가 얼마 벌었냐면, 오만 동 벌었어, 오만 동.
응. 오만 더.
어, 이만 동 한 장, 만 동짜리 몇 장이지? 세 장 해가지고 오만 동 번 거야, 효빈아.
와.
이제 이걸로 효빈이 장난감 사면 돼.
야호, 한국 가서, 한국 가서 태권브이 사지.
그러면은 한국 가서 태권브이 사도 되고, 효빈이가 여기서 장난감 사고 싶은 거 사도 돼. 근데 조금 더 모아야지 살 수 있어. 이따 우리 저금통 만들자.
내건, 내건, 왜냐면 태권브이 너무, 너무 비싸서.
태권브이 너무 비싸지?
아, 태권브이는 열만 돈이야.
어, 그래. 열만 동, 어, 십만 동이야? 그래, 그래.
아니, 안녕, 안녕, 안녕.
음. 우리 그거 사서 우리 이제 저거 하자.
어?
장난감 사자. 그거 모아서.
응? 응? 저금통을 만들어야지.
어, 이따가 아빠하고 저금통 만들어서 저금하자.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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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있거든?
음.
맞죠? 통 만들어서 돈에 여기 나, 나, 넣어서 방, 초, 통으로 돈을, 도, 돈으로 쓰는 거야.
음. 음. 어. 아, 그래.
응.
일단 우리 열심히 돈 모아보자. 저, 저 이제 빈병 모아서. 빈병 많이 모았어, 우리.
암냠냠.
저만큼만 모아도 오만 동인데. 야,
암냠냠냠. 암냠냠냠. 암냠냠냠.
많이 모았다, 우리. 와, 엄청 많아, 엄청 많아.
암냠냠. 쓰레기 엄청 많다.
어.
왔는데 많이 들고 가면 너무 힘들어서 너무 졸려서 집에 가서 먹겠다.
음. 효빈이 뽀로로를 엄청 많이 먹었어, 그지?
열심히 도와줘. 그거는, 그건 아닌 것 같아.
이거!
어, 그건가? 어, 그거네. 어, 그거 조심, 조심, 조심.
이거 누르는 거고.
그건 막걸리통. 그건 물통.
아,
효빈이 열심히 일했으니까 오늘 돈 번 거야.
물 안 씻는데?
응?
그래, 저기, 저, 저, 힘 주던 거, 뭐야.
아, 저기 안에 물이 들어가 있어서 물을 좀 빼는 거야. 효빈아, 너 주머니에서 돈 떨어진다? 돈 떨어졌다?
그게 아닌데, 이건?
<laughs> 잘 보관해. 잊어먹으면 아깝잖아, 효빈이.
맞죠?
어.
아씨. 아니, 뭐야, 이 파이어서. 이, 파리!
음, 파리가 엄청, 파리가 엄청 달라붙지, 그지?
아, 그래! 없어! 있나?
그것도 안 들어갈 것 같은데, 이제?
왜 이렇게 많는데, 어떻게 들어갈 수 있어?
음, 또 다른 거에다 이렇게 두 개 담아야 될 것 같아. 아, 그건 아니야.
응.
그거는 아니야. 그거는 여기다가.
어디다가, 어디,
어, 그 병은 안 가져가시고. 자, 돈 떨어졌어.
또!
아빠가 갖고 있을까? 주-, 돈? 주세요.
이 돈, 아빠 갖고 있어.
네. 또 나머지도 계속 떨어질 것 같은데, 돈이.
아빠, 이거.
그거 모기 잡는 에포킬라.
아니, 이거.
음.
이거 안 보여? 이거, 안 보여?
어떤 거?
이거, 이 땅콩.
아, 아, 그 통은 뭐냐면, 옛날에 물엿 담았던 통이야, 물엿.
뭐야? 무슨 물려.
어, 요리할 때 쓰는 거야, 요리할 때 쓰는 거. 아, 계속 파리가 달라붙어? 야, 너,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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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만. 야, 야, 이거.
지금 계속 피난다.
어, 계속 긁지 마, 효빈아. 알았지?
파리가, 파리가 해서 답답해서 뭐를 좀 피나는 거야.
어. 응. 됐어. 이제 우리 이제 들어가자.
어, 이거 뭐, 이 파리는.
야, 거의 다 끝났다. 이제 아빠 약, 약도 먹어야지 돼.
야,
응.
뚜껑! 그 뚜껑도.
응.
저기, 되겠다. 마지막!
효빈 열심히 일했어. 아, 우리 아들 진짜 열심히 일한다, 진짜.
Rớt tiền rớt té rớt ngày rớt cái cây. Ừ.
네, 돈 떨어졌어, 또, 효빈아.
Ừ.
어때? 아, 아빠, 아빠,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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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갖고 있다가 그런 건데.
아이고, 돈 다 떨어뜨리네. 어, 아빠 갖고 있을게.
다, 다, 다야, 이거.
어, 다 갖고 있다가 아빠가 줄게. 응, 효빈 들어가자. 이제 끝났다. 네. 아주머니 감사합니다 하고 인사해주세요. 감사합니다. 돈 주셔서 감사합니다. Xin cảm ơn.
유빈, 유빈, 유빈,
여기 와서 인사해야지. 여기 배꼽 인사, 배꼽 인사 빨리.
유빈아 도와주는 뭐가 인사해.
아, 그래도 할, 여기 아줌마가 너, 아주머니가 너 돈, 어,
아유, 유빈, 유빈, 아파.
어, 일로 와 빨리. Xin cảm ơn.
아,
감사합니다. 네, 가자.
아, 너무 피 아파.
인사, 배꼽 인사.
나 피 너무 아파.
응, 알았어.
팔이가 너무 안 좋아.
아줌마 배꼽 인사 해야 돼. 너 이거 팔았는데 아줌마가 돈 줬잖아. 고맙습니다 하는 거지.
아?
배꼽 인사 감사합니다. Xin cảm ơn. 아이, 우리 아들.
나
고맙습니다 인사해야 되는데. 알았어, 알았어. 하여튼 우리 아들 뭐 나중에, 나중에 또 뵙게 되면 인사해. 야, 그래서 우리들이 한 깡통이 저만큼 모였어. 우와, 많이 모였다.
깡통 많이 나왔다.
어, 깡통하고 저거 빈 플라스틱 병도 많이 모였네. 그치?
깡통 쓰레기통, 깡통 그 보트.
어, 그래, 그래.
아유, 뭐야.
잠깐만.
아, 두 명!
어, 이거, 이거 다, 여기 약 딱칠 떼서 그래. 잠깐만 이따가 아빠 씻겨줄게.
응? 무, 무슨 딱지?
음, 씻어야지 돼, 씻어야지 돼, 그거. 끝났다. 이제 우리 가자.